예, 오늘 또 이래 새벽에 이제 그 고추 모종 뽑으러 갑니다. 요즘 고추 심는 시간이라 좀 바쁩니다. 어제는 한 두, 아버지는 두 시, 난 세 시 되일라 고추 모종 뽑고 라이트 켜놓고, 오늘은 한 다섯 시 돼 이래 네 시 좀 지나서 다섯 시 전인데 그래 갑니다. 야는 좀 불 쬐고 있다가 새벽에 지금 누워있다 자다 <laughs> 일나갖고 내가 왔다 갔다 일나갖고 불 쬐고 있습니다. 간식 하나 주고 갑니다. 자, 예, 아직 뭐 잠이 덜 깼습니다. 이놈아. 아, 이제 먹네. <laughs> 불 쬐라가 뜨뜻하게 불 쬐라. 예, 뜨뜻하게 불 쬐입니다. 낮에는 어제도 한 삼십 도 되는데 오늘 아침 기온도 한 팔 도, 십 도 이 정도 되고 아침에는 서늘합니다. 요새도. 예, 오늘 또 이제 아침에 새벽에 그 고추 모종 뽑는 작업합니다. 아버지하고 이제 날이 좀 서서히 밝아옵니다. 새벽에요. 아버지는 청양 천피 뽑고 나는 금수강산 주문받은 거 천이백 피 뽑습니다.
가자. 이 비 오는 날에.
예, 오늘은 고추심기 수중전입니다. 수중전. 비 예보가 한 열두 시부터 있었는데 뭐 아침 여섯 시부터 비가 와갖고 아침 여섯 시부터 지금 한 이쪽에 한 천 피 정도 청양 꼽아놓고 이제 좀 묻어봅니다. 오늘 계속 비가 있어갖고 놔두면 많이 젖을 것 같아갖고 뭐 빨리 한 시간, 한 시간 좀 더 하면 다 묻을 것 같습니다.
밥 먹고 왔나 너?
예, 아버지는 오늘 비 오는데 이렇게 고추 심고 있습니다. 어제 우리 저 위쪽으로 한 사천 포기 심고 오늘 요 밑에 청양마 천 포기 그래 심어, 심습니다. 고추 좀 심어 놓고 비가 계속 와갖고 이제 한번 여 마늘 심어놨는데 하고 뭐 감자 심어놨는데 한번 둘러봅니다. 요즘 마늘은 뭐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늘이 아무래도 그 통마늘 놓은 게 저 일반 쪽마늘 놓은 것보다 이쪽보다 더 뭐 더 잘 자랍니다. 이렇게 싱싱하기도 더 싱싱하고, 예, 이쪽 끝에는 이 통마늘 놓은 겁니다. 통마늘. 여기 이제 개 묶어 놓고 와이로 묶어 놓고 이러는데 오늘 비 와갖고 일단은 집에 마당에 그대로 있고, 여기 보면은 감자 심어놨는데 한번 가보면 와봤습니다. 감자 싹이 이렇게 잘 올라왔습니다. 싹이 올라오다가 이렇게 비닐이 있어갖고 못 올라오고 눌려 있는 데는 이래 한번 뚫어갖고 비닐 뚫어갖고 올라오도록 이렇게 좀 해줬습니다. 오늘 덕이는 뭐 고기 굽는 냄새나 있겠네, 소리 들리겠네, 냄새라고 소리 들리겠네. 딱 앉아가 고기 달라고 기다리고 있고, 지금 아버지는 못에 가갖고 밤시골 못에 가가. 와, 많이 잡았네. 오늘 많이 잡았네요. 찐김이 이렇게 잡았습니다. 민물새우. 어휴,
그런데 오늘 한 발은 이제 씻고 있자고.
어휴, 많이 잡았습니다. 네, 야는 딱 앉아 있습니다. 솥뚜껑에는 불때가 막 뜨뜻하고 밖에는 좀 서늘하고, 야는 추위도 많이 타고 더위도 많이 타고 보여. 네, 후라이팬에 고기 구가, 아이고 내가 배가 고파가 내가 좀 먹고 또 덕이 좀 주고 합니다. 이제 요거는 덕이 좀 줍니다. 반, 반은 덕이가 가, 갑니다. <laughs> 자, 예, 야는 고기 좋아합니다. 한 번 다 먹어봤나? 한 번, 두 번 씹어 끝내보네. 와, 씨. 자, 어우, 굵다, 이거는. 이거 뭐도 밥 될다니. 자, 맛있나? 자, 고기 잘 먹는다, 덕이. 자, 저 밑에 던져줬는데, 아, 좀 굵은데도 잘 먹네. 한 개 더 줄게. 자, 더 가. 자, 맛있나? 또 쳐다보네. 그릇 또 쳐다보고 있네. 야. 예, 매일 낮에 밖에 있다가 밭에 그 와이어에 묶어놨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집에 비와가 이틀 안 오면 오전에 난리입니다. 난리. 사람인데 달고 들고. 그래 지금 가갖고 저 개날 못으로 산책 좀 하고 그 다음에 밭에 와이어인데 가가 좀 지가 돌아다니도록 놔두고 그 묶어놓고 옵니다. 예, 오늘은 여 못으로 갈라 하다가 여 산으로, 여 왼쪽 산으로 해가 조금만 돌아봅니다. 에이, 덕 앉아. 덕 앉아, 기다려. 지 가는 길이 있습니다. 야가. 덕덕! 덕덕! 예, 바로 이제 뛰어옵니다. 아이고. 한참 돌아다 놀다 옵니다. 또 저 앞에 가버립니다. 아, 이것도 멧돼지 막 비비대는 데가 있네. 비비대는 데 야가 또 냄새 맡고 그래 합니다. 밖에만 나오니까 신나는 덕입니다. 멧돼지 냄새 많이 나지? 오늘 많이 더배놨네 보이.
오전에 비 오고 이래 왔더니 막 공기도 산뜻하고 저 이파리하고 참나무 이파리하고 다 젖었습니다. 지금 막 와. 어휴. 오늘 비 온다고 산책 안 나올 뻔했는데 안, 아, 오전에 해지가 한 시간 돌긴 돌았다마는 오후에 안 나왔으면 니 어이 할 뻔했노. 그렇게 뛰다니는데. 예, 덕이 물통인데 물 좀 갈아 주려고. 예, 오전에 그래 비 오디 이제는 잔뜩 흐리고 슬쩍 비가 슬쩍 오거나 안 오거나 하는 그런 날씨입니다. 아유, 바람 불고 시원하게 좋다 날이 오늘. 어제까지 막 삼십 도가 넘어가니 물 모으러 가자. 야는 좀 뛰다녀야 제멋입니다. 뛰다녀야.